이번 주 급상승으로 많은 관심을 받은 시그네틱스의 주가 급등 이유를 살펴볼게요. 시그네틱스는 영풍그룹 계열의 반도체 패키징과 테스트 전문 기업이에요. 쉽게 말해 반도체 칩을 보호하고 외부와 연결하는 후공정을 담당하죠. 주요 고객사에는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최근 삼성전자가 예상보다 훨씬 좋은 삼 분기 실적을 발표하면서 반도체 업황 회복 기대감이 커졌고 이에 따라 시그네틱스 같은 후공정 관련주들이 급등했어요. 특히 삼성전자의 메모리 반도체 생산 확대 소식이 나오면서 패키징 수요 증가 기대가 퍼졌고 시그네틱스는 단 하루 만에 삼십 퍼센트 가까이 폭등했습니다. 또 국민연금이 반도체 소부장 지분을 확대하고 있다는 뉴스까지 더해지며 수급 분위기도 한몫했죠. 하지만 주의할 점도 있어요. 시그네틱스의 실적은 아직 적자, 재무 체력도 약합니다. 이번 급등은 단기 테마성 흐름일 가능성이 크죠. 결론적으로 이번 상승은 삼성전자의 호실적과 반도체 업황 회복 기대감이 만든 수급 랠리로 보는 게 합리적이에요. 지속 여부는 향후 실적이 말해줄 겁니다.